어린아기를 입양해서 키우는 가정이 있습니다. 입양을 해서 자식처럼 키우면 아이가 그 집안의 조상줄을 받아서 오는 건지, 아니면 또 길러준 부모와 전생의 인연이 있어서 낳지는 않았지만 이승에서 만난 것인지 궁금하고, 또 입양아를 바르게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네. 이제 우리 사회가 아까도 제가 이제 강의한 부분이 있는데, 독신으로 사는 분 또는 아기를 안 낳는 분, 또 이렇게 환경적으로 어려워서 아이 낳는 시기를 놓친 분, 응? 이런 분들이 이제 나이는 들고 경제적으로 갖추어지다 보니까 이제 아기 낳을 시기는 놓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양을 해서라도 아이를 참 잘 키워보면 어떨까 이런 마음에서 입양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알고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입양을 할 때는 그 아이가 내 자식으로 온다면 이것은 우리 내 조상과 그 아이 조상까지 인연법이 연결돼 가지고 나한테 자식으로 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관계냐? 아이 조상한테 우리 조상이 빚을 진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양한 아이 조상한테 우리 조상이 빚을 진 게 있는 겁니다. 빚을 진 게 있어서 이 아이를 통해서 그 빚을 갚으라고 입양하러 오는 겁니다. 잘 키워서 빚 갚으라고. 그래서 이 자손이 나한테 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양을 해서 내가 바르게 잘 키우면 하나의 공덕도 되고 내 조상줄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설령 내 피부치가 아닐지라도 내 조상하고 연결이 된다. 빚의 고리로 인연이 온 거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둬야 될 건 입양을 단지 내가 외롭다. 무슨 강아지 하나 키우듯이 내가 단지 외롭다. 그러니까 허전하니까 그냥 입양해서 그냥 키워보자.
그리고 내가 뭐냐면 이 남의 아이 키우는 걸 보니까 부럽고 또 남의 아이들이 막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렇게 참 뭐라고 할까 이렇게 다정하게 가정을 이루는 거 보니까 부러울 거 아닙니까? 그런 관념으로서 내가 자식이 탐나서 데려다 키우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아이가 성장해서 이 부모를 힘들게 합니다. 은혜를 갚는 게 아니라 너무 부담을 주게 되고 힘들게 해요. 그런 관념으로 아이를 데려오게 되면. 그래서 그냥 나는 아이가 그냥 피로하고 외롭고 또 남들이 부러워서 아이를 데려오는 짓은 하지 마라. 이것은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다. 그러면 어떤 관념으로 아이를 데려와야 되느냐? 내가 경제적인 것도 갖추고 환경도 갖추어졌는데 아이가 없어서 너무 내 자신이 허전하기도 하지만 내가 이 사회에 자식이 없이 키워보지도 않고 그냥 이 세상을 살다 간다는 게 너무 허무한 생각도 들고 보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이때 내가 참되게 이 아이를 잘 하나 데려다 키워서 이 사회에 득되는 사람으로 키워서 정말 보람 있는 삶을 살게끔 도와줘야 되겠다. 내가 내 인생만 살다 가는 것이 너무 아깝다. 나도 참되게 한 자손을 데려다 키워서 이 아이가 정말 인생을 바르게 살아서 이 사회에 득이 되고 이 집안에도 득이 되고 내가 보람된 일을 아이로 하여금 하게끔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나는 그 밑거름이 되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서 아이를 데려다 키우면 이 아이는 효자 역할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빛나는 일을 하게 돼요. 근데 내 욕심의 잣대로 단지 외롭다는 이유로 그냥 자식 하나 보고 싶다는 이유로 남의 자식을 데려오는 건 옳지 못하다. 왜 그러냐? 아까 말했듯이 조상하고 다 빚쟁이 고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극히 빚쟁이가 온다라는 거예요. 지극히 빚쟁이. 즉 나한테 엄청나게 부담을 주는 사자로 온다라는 거죠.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건데? 그래서 결국 아이를 입양해서 키우다 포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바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입양은 함부로 선택하는 게 아니다. 내가 참된 마음으로 이 아이를 정성껏 키워서 이 사회에 동량을 만들어야 되겠고, 이 가문에도 빛나는 자손으로 키워서 내가 훗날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겠다. 내가 밑거름이 돼야 되겠다. 이런 관념과 이념을 가지고 아이를 데려와야 된다, 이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죠?